박성웅 씨부터 인사 부탁드립니다. 역할 소개도 간단히.
네, 안녕하세요. 웅남이에서 웅남이랑 이정학 역할을 맡은, 1인 2역을 맡은 배우 박성웅입니다. 예, 오늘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대본이 딱 왔을 때 어떠셨어요?
그러니까 이제 대본을 받은 게 재작년이죠. 재작년에 받았는데, 야, 이건 뭐 솔직히 소식은 좀 들었거든요.
준비하고 있다. 네.
단편 감독도 하고 뭐 그리고 그 독립 장편도 뭐 했고, 해서 야, 성광이가 나중에 박 감독님이 나중에 사고 좀 치겠는데 했는데 <laughs> 사고를 치고, 저한테 이런 힘듦과 어려움과 1인 2역에 대한,
네, 상도 받으셨죠. 수상도 하고, 예. 도전의 기회를. 네.
그래서 되게 뭐랄까 재밌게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.
정말 재밌으셨던 거 맞죠? 표정 조금만 밝게 해주시겠어요? 박성웅남이님?
재밌게 <laughs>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.
그죠? 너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박성웅 배우가 맡으신 캐릭터의 정체를 공개합니다. 네. 자, 응복이와 웅남이 정말 2인 1역, 1인 2역을 이번에 맡으셨어요. 1인 2역. 한 명이 두 명을 연기한다는 게 결코 쉽진 않았을 텐데 어떠셨어요?
한 명이 두 캐릭터를 연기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었고요. 25살이 힘들었습니다.
그죠? 1인 2역은 사실 그 전에 전작에서도 경험을 하셨잖아요. 내 안의 그놈에서.
그렇죠. 내 안의 그놈에서 이제 몸이 바뀌어서 고등학생 연기를 했었는데, 글쎄 여기는 어차피 근본은 같다고 생각해서 쌍둥이여가지고 근본은 같다고 생각해서 쟤는 착한 놈, 쟤는 못된 놈이 아니고 그 마음속에는 그런 게 있어서 그 웅복이도 이정학이도 역시 공허함과 외로움, 이정식한테 이제
네. 훈련을 받은 거죠.
훈련을 트레이닝을 받아서 그런 거지, 쟤도 아마 웅남이랑은 근본은 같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.
네. 1인 2역을 소화해내는 게 이게 뭐 고도의 액션도 있고 그런데도 그건 어려움이 없었는데 되려 25세 연기가 무척 힘들었다. 어떤 마음가짐으로 연기하셨나요? 25세.
바보처럼만 하지 말자. 그냥 어차피 제가 70세 노인 연기하는 게 힘들지 25살은 저도 겪어왔기 때문에.
이미 또 고등학생 연기도 하셨기 때문에, 그렇죠?
네.
예.
근데 이제 그거랑은 또 이제 차별화를 둬야 되는데 되게 고마웠던 게 이경이랑 원래 알던 동생이었어요. 예, 얘 이경이가 이이경 배우가 배우하기 전에, 사석에서 보고서 선배님 저 배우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?
오.
해서 했는데 이경이의 그 출세작인 으라차차 와이키키에 <laughs> 제가 1회 특별 출연을 또 해가지고 둘이 케미가 엄청 났었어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 이미 있는 상태에서
예, 그래서 같이 이번에 웅남이를 하면서 되게 케미가 잘, 진짜로 찐 친구처럼 말을 이렇게 놓고 서로 하는데 서로 이게 어색하지가 전혀 없었어요. 너 막 하면은 나 이렇게 때려도 돼. 그래서 실제로 맞고, 머리도 맞고, 찐 친처럼.
편하니까.
예. 근데 좀 세게 때리더라고요.
<laughs> 찐친이니까. 방금 보신 제작기 영상을 보신 소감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크크크크크크크크인데 크크 유유. 여러 가지 만감이 교체한다. 그런 의미죠.
마지막에 이제 그 바닷가로 뛰어들어서 그 수영장이 따로 있잖아요. 거기가 이제 4m짜리였는데 수트를 입고 구두를 신으니까 안 내려가는 거예요.
아, 그쵸.
그리고 briefcase도 오른손에 들고 있으니까 나가지도 못하고, 그러니까 납을 채워주더라고요. 속에다가 가라앉죠.
가라앉으라고. 네.
못 올라오는 거예요.
그렇죠.
<laughs> 게다가 잠수부 분들은 이제 산소 이렇게 들고서 앵글에 걸리면 안 되니까 신호를 주면 그때 출발을 하시는 거예요.
해야 되는 거고. 아.
그래서 물도 많이 먹고, 아무튼 되게 그 300km로 뛰는 장면은 차에다가 런닝머신을 뒤에다가 달았어요.
달고
예, 그래서 그 바퀴 있는 데다 올리고서 저는 런닝머신에서 막 뛰면서 같이 가거든요.
뛰면서
근데 뭐 가다가 덜컹거리면은 튀어나가니까 허리를 여기다가 런닝머신을 묶고 튀어나가지 말라고 그날 토했습니다.
턱이 있으니까, 예. 또 장치를 하고 안전장치. 와. <laughs> 정말.
박성광 그때 토할 때 옆에 있지 않았어요?
네, 옆에 있었죠.
그리고 화면을 지금 보시면 빨리 돌렸잖아요. 그 옆에서 말고.
예.
근데 그거를 얘기를 안 해준 거야. 전력 질주로 정말 시속 20, 30km로 뛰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걸 필름을 빨리 돌리는데요.
야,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
그래서 그러면 천천히 뛰어도 되는데 왜 안 가르쳐줬냐.
근데 그 표정이랑 그 아마 느낌, 리얼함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싶은데, 아, 구토 투혼을 해주신
그러고서 바로 토했습니다.
네, 맞아요.
우리 박성웅 배우님,
어디서 곰 소리가 나서 곰 소리가 어디서 나지 했는데 성웅 형이 예, 와 그러고 계셨더라고요.
<laughs> 박성웅 웅남이님께서 정말 쉽지 않았던 현장 이렇게 투혼을 발휘해준 배우분들과 감독님 덕분에 정말 명장면들이 탄생했을 것 같고요. 웅남이 속에서 웅남이와 응복이는 이 쑥과 마늘을 100일 동안 먹고 사람이 됩니다. 내가 만약에 동굴에 있다면 100일 동안 이것만 먹고 버텨야 한다면 쑥 또는 마늘 어떤 거를 먹고 버티시겠습니까? 쑥이냐 마늘이냐 하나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.
마늘.
박성웅 웅남이님 뭐 선택하셨죠?
마늘이요.
마늘?
네.
쑥보다는 마늘이다.
네.
이유는요?
우리가 무슨 민족입니까?
마늘의 민족입니까?
마늘. 네.
아, 오늘 알았어요. 마늘의 민족이에요?
근데 음식이 안 들어가는 게 없잖아요.
그쵸? 마늘, 그쵸?
네. 그리고 외국 분들이 저희 그 조리하는 거 마늘 넣고 한 거 보면 놀래.
맞아. 그리고 또 마늘 효과가 워낙 좋죠.
그렇게 많이. 네, 네.
좋습니다. 그래서 마늘을 선택하셨고요. 자, 그렇다면 두 번째 질문 바로 드립니다. 곰의 특성 중에서 이거 하나만 내가 가질 수 있다면 스피드 혹은 파워. 스피드냐 파워냐. 하나, 둘, 셋.
스피드.
파워.
빨리 하나 하세요. 스피드. 스피드.
스피드. 둘 중에 하나의 인생만 선택할 수 있다면 웅남이처럼 노안으로 살기, 웅복이처럼 외롭게 살기. 노안이냐 외롭냐. 자, 노안, 외롭. 하나, 둘, 셋.
왜?
노안. 아니 이게 25살 때 얼굴입니다.
제 예, 아 그래요?
네.
예.
아.
우리 영화 개봉하고 나면 25살 때 사진 좀 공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지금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25살 때는 이제 배고프고 무명이고.
그때도 멋있었을 것 같아요. 좀 공개 좀 해주세요.
아니요, 조금 예, 좀 칩합니다.
예, 지금이 낫다.
칩.
집합니까? 우리 박성웅 씨부터 끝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웅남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온 가족이 와서 마음 편히 즐길 수 있는 영화를 만들었습니다. 편하게 오셔서 마음껏 웃으시고 돌아가시길 기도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